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쓰리디로 어, NFT 그 generative art나 그 피에프피라고 하죠. 그런 좀 랜덤한 어, 이미지들을 만드는 작업을 해볼 건데, 그러기 위해서 저는 Cinema 포디를 사용하는데, 보통 이제 그런 영상들 쓰리디로 NFT 작업을 하는 영상들을 보면은 대부분 블렌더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블렌더를 쓸 줄을 모르고 Cinema 포디를 사용하기 때문에, 특히나 그런 영상이 이제 국내 한국 영상으로는 전무한 걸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한번 그거를 활용하는 방법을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검색으로 일단 NFT randomizer 검색을 해보면은, 저는 여기서 영상을 봤거든요. 두 가지 있는데 두 번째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영상 보라고 영상을 만든 게 아니고, 여기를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이게 무료 프로그램은 아니고 유료 프로그램인데 저는 충분히 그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어, 상세한 이제 그 작동법이나 사용법은 영상에도 있고 여기에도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제가 한국말로 <laughs> 작업을 할 수 있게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홈페이지 들어왔죠. 여기서 download now를 누르시면 따로 가입 같은 거는 안 해도 됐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구매를 하기 위해서 Proceed to Checkout 누르시면 여기다가 이제 자기 개인 정보들 적으시면 돼요. 이름, 그리고 나라, 여기 주소 영문으로 적으시면 돼요. 우편번호, 어, 도시, 그 다음에 핸드폰 번호, 이메일 주소, 그리고 여기다가 카드 번호랑 이 그 날짜 있죠. 그 연도, 월 그거 쓰시고 씨브이씨 하시면은 결제가 됩니다. 저는 이미 결제를 했기 때문에 따로 결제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운받으면은 알집 형태로 이제 파일을 다운받게 될 텐데, 그거를 위치를 이제 잘 넣었으면 이렇게 NFT randomizer가 뜨는데, 이거를 Cinema 포디에서 Edit에 Preferences 들어가시면은 여기 아래 Open Preferences 폴더가 있죠.
여기에다가 넣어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 그냥 여기 바로 넣으시면 안 되고 여기 들어가셔서 플러그인에다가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셔야지 나중에 어, Cinema 포디를 껐다 켰을 때 여기에 멀쩡하게 잘 들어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저런 플러그인 위치가 되게 많기 때문에 엉뚱한 데다가 그 비슷한 데도 플러그인 위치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은 저는 맥스온, 맥스온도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 막 이런 데에도 막 플러그인, 이런 플러그인 이거 아니 제가 이거 몰라갖고 그냥 아무데나 막 설치해 봤었는데 처음에는 저는 이제 몰랐어가지고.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그 폴더에 그 위치에다가 플러그인 안에다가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알집 푸른 채로 통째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Cinema 포디 껐다 키면은 이제 extensions에 NFT randomizer가 잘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NFT randomizer를 활용하는 방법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